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아무리 참으려고 노력해봐도 자꾸 생각이 나니 어디에라도 속 시원하게 털어놓아봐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사연 한번 보내봅니다. 저는 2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저보다 한 살 많은 남편과 결혼을 했습니다. 남편은 어릴 적에 두 부모님을 잃었고 남편 아래로 저보다 7살이나 어린 여동생이 한 명 있습니다. 시누는 아직 대학생이고요. 원래도 여동생 끔찍하게 챙기는 거 알고 있었지만 그만큼 저한테도 사소한 것들 잘 챙겨주며 배려해주는 모습에 결혼을 결심했어요. 부모님이 안 계시다는 게 흠이라지만 저나 친정 부모님한테는 흠도 아니었습니다. 그런 거 별로 신경도 안 썼고요. 연애는 짧게 1년 했지만 친정 부모님도 괜찮은 사람인 것 같다고 결혼을 흔쾌히 허락해 주셨습니다. 지금 다시 돌이켜 생각해보니 결혼 준비하면서도 조금 이상했던 것 같아요. 제일 처음 남편의 정장을 보러 간 날에 시누가 따라왔습니다. 웨딩 플래너가 장래희망이라는 이유로 미리 체험해보고 싶어서 따라 나왔다고 했습니다. 식장 보러 갈 때도 제 드레스를 보러 갈 때도 같이 갔습니다. 사실 그런데 예비 시누 데리고 다니는 게 불편하기는 했는데 남편이 하나뿐인 자기 가족인데 어떻게 좀 안 되냐고 쩔쩔매며 부탁하는데 거기다가 안 된다고 할 수가 없더라고요. 신혼집을 알아보러 다닐 때에도 이상하리만치 대중교통편에 집착을 했는데 그것 또한 미리 계획했던 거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저야 자가용이 있으니 차를 타고 출근하면 되지만 같은 서울이라도 출근 시간대에 차 막히고 하면 부지런히 일찍 준비해야 되거든요. 남편 회사도 제가 다니는 회사 비슷한 곳에 있어서 같이 출근하면 됐는데 회사에서 조금 먼 쪽에 집 위주로 보러 다니자고 하는 거예요. 그때야 이럴 거라고 생각도 못했으니 남편이 재개발 호재가 있고 투자 가치가 높은 지역이라는 말에 그렇겠거니 생각했습니다. 그런 거 저는 관심도 없었고 잘 몰랐으니까요. 그래서 회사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신혼집을 구하는데도 정말 미래를 생각해서 투자할 만한 곳에 집을 얻은 거라 생각했어요. 신혼집 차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편이 조심스레 저에게 말을 꺼냈습니다. 시누 학교가 버스 타고 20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있는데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만이라도 신혼집에서 같이 지냈으면 어떤가 하고요. 아무리 남편 여동생이라고 해도 아직 신혼이고 저한테는 평생 남이나 마찬가지였는데 당연히 그런 부탁이 달갑지가 않았어요. 어쨌든 시누가 학교 다니면서 학비는 스스로 아르바이트를 해서 벌고 있다고 들었는데 자취하는 돈은 남편이 어느 정도 보태주고 있었다 하더라고요. 결혼하게 되면서 저한테 책 잡히기 싫어서 지원을 끊었는데 졸업이 가까워오는 가운데 학업과 아르바이트를 동시에 병행하기 너무 힘들어한다고 사정사정을 하는 바람에 결국 그렇게 하자고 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서든 반대를 했었어야 하는 걸까요? 아니, 그때 반대했어도 소용없는 일이었을까요?
시누가 대학교 졸업반이었기 때문에 1년 정도 뭐 어려울 게 있겠나 하고 결국 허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처음에는 불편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시누가 그래도 학교 다니면서 쭉 아르바이트를 해와서 어느 정도 사회생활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저를 정말 잘 따르더군요. 언니 언니 거리면서 자기는 시누들이 시짜짓 하는 거 원래부터 꼴보기 싫었다고 하면서 학교 쉬는 날이면 집 청소부터 기타 집안일을 싹 다 해놨어요. 제가 나이 어린 남편 동생 부려먹는 기분이라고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새언니가 도와주고 계시는데 자기가 맨입으로 쓱싹 할 수는 없다고 하면서 자기 마음 편하자고 하는 거니까 절대 불편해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저녁 식사 준비할 때도 따라 나와서 음식 준비하는 거 도와줍니다. 원래는 엄마랑 했어야 하는 건데 자기는 그래 본 적이 없다며 저랑 같이 준비하는 게 즐겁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를 잘 따르는 시누를 보니 저도 어느 정도 마음의 문을 열게 되었는데 시누가 저희 집에서 얹혀 사는 생활이 조금 익숙해진 건지 조금씩 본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회사 업무상 출장이 잦은 편인데 3일짜리 장기 출장을 다녀온 남편이 돌아오자 보고 싶었다며 문 열고 들어오는 남편한테 달려들어 와락 안기더라고요. 그냥 남매가 우애가 좋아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기에는 남편이 시누를 안아주는 모습이나 그런 것들이 약간 위화감이 느껴질 정도로 이상했습니다. 그 위화감을 느꼈을 때쯤 알게 된 건데 시누는 남편이 출장에서 돌아올 때마다 집에 내내 있었는데도 화장을 하고 있었고 옷도 굉장히 얇게 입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 이후부터 의도를 알 수 없는 두 사람의 일거수일투족이 굉장히 신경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루는 시누가 저녁 늦게 들어온 날이 있었는데 남편이 신경이 쓰인다고 잠도 안 자고 거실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시누가 5살 먹은 애도 아닌데 늦게 온다고 기다리고 있는 게 조금 수상했어요. 그래서 저는 먼저 들어가서 잔다고 하고 방에 들어가 귀를 쫑긋 세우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새벽 1시가 돼서 문 열리는 소리가 나길래 시누가 온 걸 눈치챘고 저는 문 가까이 귀를 기대고 두 사람이 무슨 대화를 나누는지 들어봤습니다. 남편은 대뜸 늦게 온 시누 보고 지금이 몇 신데 여태까지 돌아다니냐고 평범하게 타이르기 시작했는데 시누가 약간 술에 취한 듯한 목소리로 마치 남편을 남자친구 대하듯이 애교 섞인 말투를 해가지고는 자기가 걱정돼서 잠을 못 잤냐고 우쭈쭈 해주고 있더군요. 남편이 화가 난 목소리로 혹시 너 남자친구 생긴 거냐 따졌고 시누는 그걸 장난치듯이 아니라면서 얼버무리더라고요. 그러다 남편이 뜬금없이 시누에게 향수 바꾼 거냐고 물어보고 시누는 잘 어울리냐며 한번 맡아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두 사람이 조용해지고 시누가 간지럼을 참는 듯한 웃음소리를 내길래 제가 참을 수가 없어서 자다가 물 마시러 일어난 것처럼 연기하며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본 충격적인 광경은 남편이 시누 목덜미 근처에 코를 박고 정말 새로 바꿨다는 향수 냄새를 맡고 있더라고요. 향수 냄새를 맡아본다기에는 너무 적나라한 모습으로 있던 두 사람이었지만 그렇다고 이상한 장면을 목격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 저녁이 늦었으니까 이제 그만 자라고 하고 원래 물 마시러 나오려고 했던 것처럼 물 한 잔 마시고 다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침대에 누워있으니 이런저런 생각이 머릿속에 왔다 갔다 하는데 남편이 제 등 뒤로 바싹 기대 누워서 짓궂은 장난을 치더라고요. 괜히 저한테 보여서는 안 될 걸 들켜서 그런 것처럼 하는 게 다 티가 나서 피곤하다고 하고 남편을 떨쳐냈습니다. 남편은 제가 향수를 바꿔도 단 한 번도 눈치챈 적이 없었는데 시누 향수 냄새는 기억이라도 하고 있던 것처럼 있던 일이기 때문에 저의 의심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남편이 해외 출장이 잡힌 날이었습니다. 3주 일정으로 결혼 후에는 처음으로 그렇게 길게 장기 출장을 나가게 된 건데 비행기 시간이 저녁 비행기밖에 없어서 저녁에 출발을 하게 되어서 아침에 저 혼자만 출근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도 오랫동안 남편이 집을 비우는데 점심이라도 먹여서 보내야겠다 하고 반차를 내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시누는 학교 가 있을 시간이었고 저는 깜짝 놀래켜줄 요량으로 남편에게 퇴근한다는 말을 따로 하지 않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문을 열었는데 학교에 있어야 했던 시누가 무언가 깜짝 놀란 것처럼 후다닥 방으로 뛰어들어가더군요. 그리고 남편은 거실에서 무언가 낭패인 듯한 표정으로 저에게 어쩐 일로 벌써 퇴근을 했냐며 당황하면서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그 장면을 목격하지는 못했지만 정황상 둘이 뭘 했는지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남편의 와이셔츠는 윗단추가 4개가 나란히 풀려있는 상황이었고 소파에는 시누가 즐겨 입는 외투와 학교 갈 때마다 드는 가방이 아무렇게나 널브러져 있었어요. 제 촉이긴 하지만 제가 아마 5분만 더 늦게 집에 도착했다면 정말 제가 봐서는 안 될 장면을 봤을 것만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남편한테 시누는 학교에 있을 시간이 아니냐 했더니 수업이 취소돼서 자기가 출장 가는 김에 잘 다녀오라고 인사라도 하려고 잠깐 학교에서 집으로 들렸다고 합니다. 마치 제가 회사 반차 내고 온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윗단추는 왜 풀려있냐 물으니 어버버 거리면서 자기는 이제 출장 갈 준비하려고 옷을 입고 있는 와중에 시누가 집에 들어온 거라고 얼버무리더군요. 그때 남편이 제게서 뭔가를 숨기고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됐는데 남편은 오히려 저한테 혹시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냐고 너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라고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적잖이 당황하면서 저한테 화를 내고 있더라고요. 이 이야기는 출장 다녀와서 다시 나누자고 말하고 찜찜한 기분으로 남편을 해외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출장 간 동안 시누는 저한테 뭐 기분 나쁜 거라도 있는 것처럼 방에 틀어박혀 나오질 않더라고요. 평소처럼 식사 준비하는데 도와주는 것도 없고 제가 퇴근하고 들어와도 왔냐고 내다보지도 않고요. 그러다 엊그제 아직 남편은 해외 출장 중인데 시누가 저한테 와서 물어보더라고요. 정말 염치 없는 소리인 거 알지만 졸업하고 1년 정도만 더 이 집에서 살면 안 되냐고요. 시간을 들여서 취직 준비를 하고 싶은데 졸업 후에 또 아르바이트와 취직 공부를 동시에 준비하면 어려울 것 같다며 간곡하게 부탁을 해왔습니다. 제가 의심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저에게는 그 말이 1년 정도 더 오빠와 한 집에서 살고 싶다고 하는 말처럼 들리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또 이 모든 것들이 저희 기우였다면 정말 제 여동생보다 훨씬 어린 시누가 혼자서 열심히 독립을 위해 노력하려고 하는데 그걸 못하게 하는 것 같아서 자꾸만 신경이 쓰이네요.
제가 정말 이상해지는 것 같아서 매일 밤마다 고민 아닌 고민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뭐 어떤 좋은 해결 방법이 없을지 이렇게 털어놓고 나면 기분이나마 조금 나아질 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기분이 나빠지는 건 왜일까요? 정말 고민입니다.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롭고 흥미로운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